사람들은 믿는다. 복잡할수록 옳다고. 화려한 그래프가 빽빽한 보고서, 수십 페이지짜리 계획서, 이해하기도 어려운 전문 용어들, 이런 것들만 보면 왠지 안전해 보이고 마치 그 속에 성공의 비밀이라도 숨어 있는 듯 착각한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하다. 그 모든 복잡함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진다. 그래서 오늘 무엇이 달라졌는가? 이 질문 앞에서 화려한 언어들은 힘을 잃는다. 아무리 치밀한 이론도 아무리 논리적인 설명도 결과가 없다면 그날의 노력은 소음일 뿐이다. 세상은 말이 아니라 쌓인 것을 기억한다. 그래서 나는 평생 단순함을 붙잡았다. 단순함은 무식함이 아니라 본질을 선택하는 용기였다. 해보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길이 생기고 길이 생기면 믿음이 자란다. 그 믿음이 다시 더 큰 시도를 가능하게 한다. 내 삶을 움직인 것은 거대한 전략이 아니라 이 단순한 순환이었다. 사람들은 내게 묻는다. 어떻게 불가능한 일을 해냈습니까? 나는 늘 고개를 저었다. 불가능을 이긴 적이 없다. 그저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시간조차 없었을 뿐이다. 남들이 조건을 계산하며 머뭇거릴 때 나는 이미 첫 삽을 들고 있었다. 이유를 찾는 사람과 방법을 찾는 사람, 두 부류의 차이는 단순하지만 인생을 극적으로 갈라놓는다. 남들은 분석을 길게 했고 나는 시도를 짧게 했다. 남들이 할 수 없다고 결론 낼 때 나는 이미 작은 결과 하나를 손에 쥐고 있었다. 인생은 결국 이 작은 차이에서 뒤집힌다. 나는 젊었을 때 배움이 짧았다. 그래서 더 단순해야 했다. 묻고 듣고 곧바로 움직였다. 말재주도 현학적인 표현도 회의실을 압도하는 능력도 없었다. 대신 내게는 단 하나의 질문이 있었다. 해봤어? 그 질문은 모든 변명을 무너뜨렸다. 사람들은 그 한마디 앞에서 말을 잃거나 움직였다. 나는 그 순간을 수없이 보았다. 변명이 사라지고 행동만 남는 장면들, 그리고 그 행동이 길을 새로 만들었다. 지금 우리는 복잡함에 중독되어 있다. 정보가 많아야만 성공할 수 있다고, 데이터가 더 있어야만 움직일 수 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정보가 많아질수록 필요한 것은 오히려 단순함이다. 세상은 복잡한 계산을 좋아하지만 삶을 바꾸는 건 언제나 단순한 선택이었다. 나는 내 삶 전체를 걸고 그 사실을 증명해왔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묻고 싶다. 오늘 무엇을 해봤는가?